주자 투아웃 3루 3볼 2스트라이크. 자, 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 랜동의 야구 최 백넘버 17번 선수. 예. 봐요. 예. 하체나 일단 뭐 볼은 좋아 보여요. 그런데 하체를 길게 둘 끌어주고 왼쪽 글러브를 쓰면서 그래도 이 선수는 뒤에 있는 힘을 앞으로 피니시 동작까지 넘어오는 모습은 그래도 오늘 본 투수들 중에서 제일 뒤에 있는 힘을 자기 힘을 많이 쓸 수 있는 폼 지금 연준원? 예. 연준원 선수. 이 선수도 오늘 투수, 근데 첫 타석 두 번째 타석에 왜 그래 삼진을 당한 거야? 어? 아, 그냥 안 맞아요. 마지막 타석에는 넘어갔어야 되는데, 맞지? 근데 투수 아주 좋고 발도 빠르고 타격도 잘하네. 나중에 좋은 선수 될 것 같아요. 루상에 베이스를 떨어져서 루상에 나갈 때는 주자 투아웃 3루 3볼 2스트라이크. 자, 오, 참 오늘 난타전이 난타전. 지금 흐름은 다시 또 대신중학교 쪽으로 넘어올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삼진을 잡아내면서 있는 데가 항상 있는데 여기는 학교라서 아, 지금은 야, 작전이에요, 작전. 지금은 신정중학교에서 위장번트예요. 위장번트. 지금 번트를 하는 척하고 주자는 뛰고 일부러 스윙을 해주는, 번트 스윙을 해주는 위장번트 도루 성공했습니다. 딱이죠. 만약에 핸드폰이 산산조각이 나도 고칠 수가 있나? 범동색의 능력으로? 아, 이거 갔다. 이거 갔다. 또 갔다. 또 갔다. 아, 이거 펜스에 맞는 볼. 아, 이거 맞는 순간에 힘이 퉁 걸려가지고 넘어갈 것 같았는데 펜스에 걸리면서.